안녕하세요. 지선쌤의 톡톡 1분 사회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단원 인권의 침해와 구제의 종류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운 대로 17세기 시민혁명 이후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인권의식의 성장과 함께 인권은 우리 사회의 보편적 가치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사회는 이제 모든 사람이 동등한 인격체로 똑같이 존중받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는 여전히 인권을 보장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생활에서 국가나 단체 또는 개인에 의해 인권 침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장애의 유무, 인종이나 피부색, 성별로 인해 인권 침해가 발생하며 이러한 인권 침해는 대부분 사회 구성원의 편견이나 고정관념 때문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인권침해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스타벅스 매장에서 잇따른 인종차별로 인한 논란이 일어났는데요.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LA의 한 스타벅스 매장에 흑인 손님이 주문하기 전에 화장실을 사용하고 싶은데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라고 요청합니다. 직원은 흑인 손님에게 바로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뒤를 이어 백인 손님이 화장실 사용하는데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니 백인 손님에게는 바로 알려줍니다. 피부색 때문인가 항의하자 오히려 쫓아냅니다. 스타벅스는 직원이 찢어진 눈을 컵에 그려 넣어 동양인을 비하한다는 논란도 일었습니다. 이슬람 여성들은 지금도 결혼제도, 가족 명예살인 등 여성 차별적인 관습이나 관행으로 인해 인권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권침해 사례가 발생하는 이유는 사회 구성원의 편견이나 고정관념으로 인해, 사회 집단의 관습이나 관행으로 인해, 국가의 잘못된 법률이나 제도에 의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인권침해 사례를 보면서 나와 다른 사람이 가지는 권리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인권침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은 인권 감수성이 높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인권 감수성을 키우고 일상에서 인권 침해가 발생하는지 주의 깊게 살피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인권이 침해되었을 때 우리는 어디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기관으로 법원이 있습니다. 법원은 재판을 통해 침해된 권리를 구제합니다. 침해된 권리를 구제하는 재판의 종류로는 민사재판, 형사재판, 행정재판 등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민사재판은 다른 사람이 나의 권리를 침해했을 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웃집에서 너무 시끄러운데 소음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까요? 민사재판을 통해 해결하세요. 형사재판은 범죄로 인해 다른 사람의 인권을 침해한 경우 검사의 기소를 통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한 사람을 처벌하고 다른 사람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인 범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행정재판은 행정기관의 잘못으로 나의 권리를 침해받았을 때 청구하는 재판입니다. 인권이 침해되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두 번째 기관은 헌법재판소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소원심판을 통해 인권을 보호합니다. 헌법소원심판은 공권력의 행사 또는 불행사에 의해 기본권이 침해되는 국민의 권리구제를 요청하면 이를 심판하는 제도입니다. 인권이 침해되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세 번째 기관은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어떤 국가기관에도 소속되지 않는 독립기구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인권이 침해되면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넣어 권리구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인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는 법과 제도의 문제점을 찾아 개선을 권고하고 인권 침해나 차별 행위를 조사하여 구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외에도 국민권익위원회, 언론중재위원회, 한국소비자원과 같은 기관에서 인권침해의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배운 인권침해 시 구제받을 수 있는 기관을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법원은 민사재판, 형사재판, 행정재판을 통해, 헌법재판소는 헌법소원심판을 통해 인권을 보호합니다. 그 외에도 국가인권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언론중재위원회, 한국소비자원과 같은 기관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선쌤의 톡톡 1분 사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